안녕하세요. 진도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이경호입니다. 지금부터 체력 단련장에 있는 기구들에 대해서 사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으로 여기 있는 거는 벤치 프레스. 가장 체력 단련장에 많이 남자들이 선호하는 운동인데, 이 벤치프레스는 가슴을 자극시켜주는 운동입니다. 자, 우선 앉아서 발을 지면에 닿으시고 누우신 다음에 이 가슴 상체를 내미시고 이 손바닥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허리를 들어줍니다. 허리를 너무 많이 들게 되면 허리에 손상이 오니까 살짝 이 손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발을 보시면 매끈한 면이 있고 껄끌껄끌한 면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테이핑이 돼 있어서 지금 안 보이는데, 껄끌껄끌한 면을 옆에 보시면 또 반지 링 모양이 있습니다. 이 양쪽 면을 보고 중심의 축을 잡으시고, 발을 잡으실 때는 손을 살짝 얹으신 다음에 살짝 안쪽으로 이 바에다가 살짝 얹는다, 사선으로 얹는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살짝 얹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손을 발을 잡으시고 상체를 내미시고 발을 보고, 자, 이 팔목과 이 팔이 이 직각이 될 수 있게 발을 잡아주시고 드신 상태에서 가슴 바로 밑에까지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팔을 너무 촥 펴지 마시고 가슴에서 내려온 다음에 살짝 이 상태까지만, 다음에 다시. 그리고 하나의 잘못된 동작은 제가 이렇게 있다가 발을 들었을 때 이렇게 흔들리는 현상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내가 이 배에 힘을 줘야 되는데 배에 힘을 주지 않고 이 공간이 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발을 쳐다보지 않고 발을 들게 되면 이 힘 균형이 흔들리기 때문에 항상 발을 정확하게 보시고 내려갔다 올라올 때, 그리고 가슴을 갖다가 더 내민다. 가슴 운동이기 때문에 가슴을 더 내미셔야 되겠죠. 자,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들어 마시고 내쉬고, 들어 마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10에서 15회를 2, 3세트로 반복을 해주시고, 중량은 처음에는 이 바 20kg 정도 되는데 요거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게 익숙해졌다 생각하면 5kg, 10kg, 15kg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